떠나다 고향으로.
저희는 포로수용소로 가는 중입니다.
포로수용.
거제땅!
거제 포로수용
거제 포로수용소 유적공원에 거제 포로수용소 유적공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거제 포로수용소 유적공원에 도착을
거제땅!
자, 저, 다 같이 역사를 잊은 민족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정한다. 시작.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는 없다.
떠나다 고향으로. 저희가 이제 여기를 소개를 해드려야 되거든.
와, 야, 이거.
여기 여기 위치가 적혀있어.
개, 와, 높다.
수용소 배치.
우와, 맵이다, 맵.
거제땅!
여기 보시면 실제로 이렇게 일어난 일들을 모형으로 나타낸 장면입니다. 저희 거제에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참 뭔가 신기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위에 오두막 같은 데서 총을 쏘고 계셔요.
여기는 목욕탕이. 뭐,
안녕.
안녕.
짚라인 잘하고.
우리 뭔가 노가다 하러 온 사람 같아.
<laughs>
다시.
실내 고고싱.
실내대로 고고싱.
거제땅! 저희가 거제 시민 할인을 받아가지고 만 오천 원이었는데 만 원으로 사게 됐어요.
저희 짚라인 짱, 짱 재밌어요.
이게 다 문화의 타입이네.
짜잔! 여기는 체험관이에요. 저희도 한 번도 안 가봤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근데 포로수
떠나다 고향으로.
어렸을 때 여기 와서 저기 똥 싸는 거 같아.
맞아, 우리 사진 찍었잖아.
어,
똥침하는 거.
아니, 그 사람들한테 똥침을 하면 어떡해.
미안해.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오.
아, 여기 여기.
어디 아니야? 뭐야, 어디야? 여기 아니야? 여기.
어, 여기도 있어.
우와!
거제땅! 똥 싸는 거.
이거 어렸어.
어디 똥?
이거 대변기에.
와, 오줌 싸는 거야.
똥 싸는 거 아니야?
저거 저거.
맞아.
여기 밑에 똥이 있어. 깨소금 뿌려져 있는데 똥이.
이런 식으로 많은 작품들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아, 너무 똥 싸는 척하라고.
아, 이쪽에서 들어야지, 예슬이.
그래, 반대편에서 들어.
이쪽에서 들어야지.
아, 여기서 들어.
그리고 저희, 제가 여기 정말 체험할 수 있는 곳이 많거든요. 그리고 저희가 지금 온 곳은 여기 포로수용소 체험관이라고, 저희 실제로 포로수용소에서 장소에서 여기서 <laughs> 있었던 일들을, 이 장면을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이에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고생이 많으셔요. 어, 이거 우리 강원도 할머니 집에 있는 건데.
재봉틀?
이거 옷 그거 하는 거잖아.
어, 이거 아니, 이게 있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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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떠나다 고향으로.
저희는 일단 밥을 먹고 다른 곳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밥 먹으러 가서 저희가 영상을 다시 찍도록 할게요.
네, 안녕히 계세요.
부르세요, 부르세요.
안녕.
아, 형.
포로 수용소 체험 끝!
안녕하세요.
이동 중.
김준희 니 카드 좀. 제가 택시를 타고 밥 먹으러 고현에 가고 있어요.
이거 없는데
제가 원래 아구찜을 먹으려고 했는데 아구찜이 그거
저기 앞에 있는 친구가 아구찜을
문이 닫아가지고.
음.
말고 마라탕 먹고 싶다고 갑자기 해가지고 마라탕을 먹으러. 거제짱! 야, 근데 장평에 이런 곳이 있었어? 나 처음 알았어, 장평에.
아,
장평이 생각보다
우와!
여기가 유적공원.
살기 좋은 동네구나.
우와, 여기도 포로수용소가 관련된 거구나.
우와.
맞네, 우와.
이게 진짜 킹왕짱 장평이라는 곳일까?
진짜?
팔십삼 년 경상남도 문화재 자료 제구십구 호로 됐거든요.
하면서 좀 있으면 겁나 지켜.
지정되었어요. 그걸 꼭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아, 정말 뜻깊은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 아, 왜 저를 찍...
거제짱!
아무튼 저희는 여기에 왔습니다.
저희는 여기 사진 이거 한번 보여주셨, 보여주셨어요?
이게 몇 호냐면요, 문화재 자료 구십구 호입니다.
네. 이렇게 엄청
아까 얘기했어요.
불어는 어떤 걸까요?
커다란 벽이 있어요.
영어로는 거제.
유적 탐험을 마치고 장평에 있는 카페에 놀러왔어요.
거제짱!
저희는 이걸로 저희 거제 유적지
포로수용소 안에 가네요. 완전히 탐방을 해봤어요.
많은, 많은 걸 탐방할 수 있었어요.
박수!
이렇게 좋은 기회를 주신 거제 마중 에스 투 감사합니다.
마주! 마주!
감사합니다.
인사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떠나자 고향으로.
떠나자 고향으로.
다영이가 앞머리를 얼마나 만졌으면 킹받을 정도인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다영이는 영상에서 앞머리를 몇 번 만졌을까요?
여기는 꼭 한 번씩 너무 짜증나. 그리고 저희 제가 저희 매표소 앞쪽에 입장하시면 이제 표를 끊으시고 앞에 이제 종이를 받아 어떤 길로 가야 하는지 그 잡는지 다 보시고 저희가 지금 그럼 밥 먹으러 가.
아, 아.